연합뉴스 김정진 기자입니다. 저 감독님이랑 주지훈 배우님께 질문이 있는데요. 우선 감독님께서 아까 젠틀맨이라는 제목에 대해 언급은 하셨는데 이게 좀 뭐 킹스맨도 떠오르고 좀 이 제목을 어떻게 짓게 되셨는지 제목에 담긴 의미 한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강아지가 굉장히 씬스틸러처럼 귀엽게 나왔는데 좀 강아지랑 같이 이렇게 나오는 영화를 제작하시게 된 이유 말씀 부탁드리고, 주지훈 배우님은 강아지랑 같이 연기하신 소감이나 기억 남는 에피소드 부탁드립니다.
젠틀맨이라는 그 제목은, 그러니까 젠틀맨이라는 그 단어가 저한테 주는 의미가 조금은 복합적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대한민국에서 사용되는 그 느낌과 조금 뭐 일맥상통한지 안 하는지는 좀 모르겠지만 좀 복합적인 느낌의 제목을 하고 싶다. 그리고 좀 반어적인 느낌, 그리고 영화를 처음 볼 때와 그리고 영화를 그러니까 딱 맞닥뜨릴 때와 영화를 보고 나왔을 때 그 느낌, 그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, 그리고 느낄 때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의 제목인 것처럼 보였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 영화를 딱 볼 때. 근데 어떻게 보면은 좀 말씀하신 대로 뭐 킹스맨이나 이런 어떤 기시감이 드는 제목처럼 느끼실 수는 있겠지만 영화를 보고 나시면 이 제목이 어떤 느낌인지를 조금 감이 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로 그 제목을 지었고요. 좀 더 어떻게 보면은 좀 깔끔한 느낌. 그리고 저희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, 윙 같은 경우에는 너무 현장에서 잘 해주셔가지고 뭐 어떻게 감사의 말을 표현할지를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워낙 그 현장 모두가 그 윙이 연기할 때 연기가 컷이 끝나면 모두가 환호하고 박수치고, 연기를 들어가기 전에도 전혀 조바심 없이 연기를 받고요. 이렇게 뭐 하는 행동들 뭐 이런 것들은 강아지를 워낙에 제가 평소에 좋아해요. 그러니까 워낙 그 아주 어릴 때부터 강아지를 많이 키워서 강아지의 행동이나 이런 것들 나오면 제가 영화에 또 강아지가 나오면 또 좋아해서 네, 너무 즐겁고 행복하게 촬영을 했습니다. 네.
아, 네. 그리고 젠틀맨 하면 킹스맨이 떠오르시는 게 저는 가이리치의 똑같은 젠틀맨이 떠오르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어쨌든 내용은 다르니까. 그리고 윙, 아까 감독님께서 왜 존댓말 하셨냐면 윙 옹께서 이제 사람 나이로 치면 저희보다 연배가 위세요. 그래서 현장에서 항상 존댓말 써드리고 간식도 두 손으로 드리고 그리고 윙 옹이 계셔서 이렇게 동물 아기들이 나오는 촬영은 항상 무섭거든요. 이게 어떻게 정확하게 의사소통이 되지 않으니까. 근데 정말 천재견이셔서 촬영이 일찍 끝났어요. 어느 정도냐면 저희 무슨 어떤 씬에 이제 그 윙이 선행하고 제가 이제 뒤따르는 씬이 있는데 거기서 뭐 천천히 가죠, 중간 빠르기로 가죠, 빨리 가죠를 다 알아듣고 가능하고 그리고 카메라를 아는 건지 되게 정확한 포인트에 딱 이 뭐랄까 현수의 감정을 이 친구가 대신 보여줄 수 있게 딱 카메라 정면을 보거나 좀 웃는 느낌이었으면 좋겠다라고 할 때 그거를 정말 귀신처럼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
네, 출연한 강아지의 이름이 윙이고요. 네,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